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북한 언론 매체, 즉 북한 미디어 매체로 보는 오늘의 북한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즉 노동신문이나 가장 북한의 조선노동당 기관지죠. 가장 큰 신문이라고 하는 노동신문, 그리고 조선중앙통신, 이 조선중앙TV가 북한에서는 가장 보편적인, 가장 일반화됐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보는 그 언론 매체입니다. 민주조선이라는 신문은 일반 사람들이 보기 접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일반 사람들이 접하는 신문은 노동당 기관지인 노동신문과 평양시 사람들은 평양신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도마다 그 도일보가 있는데 별로 거기에는 중요한 소식도 실리지 않는다는 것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최근에 우리 민족끼리를 비롯한 이 북한 언론 매체, 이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는 대남 사이트, 해외 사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노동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실렸을까요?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이 8월 15일 광복절이지요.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도 그렇고 노동신문도 그렇고 조선중앙통신, 조선중앙TV 모든 것이 김일성부터 김정은에 내려오는 3부자에 대한 세습과 세습정치에 대한 찬양, 그리고 그 당과 수령을 높이 받들라는 이런 모든 내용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화학공장, 비료공장, 금속공업 공장에서 뭐 7월달 계획까지 다 완수 초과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싣고 있죠. 자, 계획을 초과했는지 뭐 초과 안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북한에서 이야기하는 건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반대로 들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황해제철소에서도 전기가 없고, 그리고 콕스탄이라고 하는 이 광석을 녹일 수 있는, 자, 철광석을 녹일 수 있는 이 콕스탄을 들여오지 못해서 지금 녹아 다 못다시피 했는데도 금속공업 부문에서 금년 이번 7월달 과제를 넘쳐 수행했다. 화학공장 부문에서도 지금 7월 계획을 넘쳐했다는 이런 보도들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장마철 대비해서 이제 늦장마죠. 북한에 이번에 큰 물 피해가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함경남도, 함경북도의 상당한 폭우 때문에 지금 여러 개 군이 물에 잠기고 밭이 떠내려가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이번에는 문덕군은 아직 큰 피해가 없다고 합니다. 아직도 큰 피해도 안 나왔지만 앞으로 비가 올 것을 예상해서 문덕군과 벽성군에서 어떻게 강하천 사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거를 지금 TV로 영상으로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 뉴스에 보도하고 있는데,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주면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삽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 하천 바닥을 파내고 강하천 이 바닥을 파내지 못하면 조금만 비가 와도 넘쳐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제가 방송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하천 바닥을 파내는데 모든 인민들이 총동원해서 삽으로 갖다 파내고 동뚝을 쌓고 하는 그런 지금 콧물 피해 대책 세우고 있다는 그거를 지금 뉴스 이 TV에서 동영상으로 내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면 얼마나 지금 그 북한의 이 콧물 피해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그걸 보시면 북한의 현 상황을 금방 파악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방송이 여기 와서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계속 끊깁니다. 여러분. 이게 자꾸 끊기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지금 한번 들어가 보고 끊기지 않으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중앙통일선봉대가 나섰다. 한미연합군사훈련 중단하라. 여러분이 중앙통일선봉대가 제가 뭔가 해서 들어가 봤더니 민노총에 중앙통일선봉대가 있는데 이 단체가 조직됐다고 합니다. 중앙통일선봉대가 조직됐는데 이 조직은 중앙에도 있고 각 지역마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안에 따라 뭐 사드도 반대투쟁도 하고 미군 철거 운동도 하고 한미연합훈련도 중지하라는 이런 활동을 하는 단체인데 이 단체가 한국 민주노총에서 만든 조직이라는 걸 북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우리 한국에 대해서 비판하고 비방중상할 때는 이러한 단체들, 뭐 중앙통일선봉대나 아니면 아까 남조선 학생들이 뭐 김정은 혁명활동 연구 모임을 만들었다 하는데 각 거기 들어가 보면 우리 대학생 무슨 진보연합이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 대학들의 진보연합이라는 단체를 조직했는데 이 단체에서 김정은에 대한 연구 모임을 해마다 이렇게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발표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대학생들이 김정은을 흠모하면서 김정은에 대한 그 연구 모임, 연구 활동도 활발하게 벌려가고 있다는 이런 내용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기사가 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남조선 청년 학생들이 우리 북조선을 흠모할 뿐만 아니라 북한을 흠모할 뿐만 아니라 위대한 영도자 김정은도 흠모하면서 연구, 김정은의 혁명활동 연구 모임도 이렇게 발표해둬 가지고 하고 있다는 걸 북한 주민들에게 알리고 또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에서 이렇게 선전하는 것은 계속 이런 것들을 장려하고 끌어나가라는, 계속 해나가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고 보여집니다.
남조선 인터넷 신문 민플러스에 의하면 10일부터 민주노총 22기 중앙통일선봉대가 남조선 미국 연합전쟁 연습 중단, 남조선 미국 일본 동맹 반대, 보안법 폐지를 핵심 구호로 내걸고 울산, 성주, 서송리, 경상북도 경상, 경기도 평택, 서울 등지에서 전쟁 연습 중단, 남조선 미국 일본 동맹 폐기, 보안법 폐지의 목소리를 높이는 한편 대구, 충청남도 당진, 평택의 투쟁 현장을 찾아 연대 투쟁도 벌리고 있다고 합니다. 중앙통일선봉대는 10일 울산에서 발대식을 마치고 민주노총 강령은 왜 자주민주통일인가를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는 한편 다음 날 아침 양산에 있는 민족민주률사묘를 찾아 추모하고 오후엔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규탄하는 선전전도 벌였습니다. 12일과 13일에는 사드 추가 반입 저지투쟁을 벌리고 다음 일정으로 6.25 전쟁 당시 민간인 학살지인 경산 코발트 광산을 찾아 미군에 의한 학살의 잔인함과 전쟁 범죄에 대한 분노를 키우고 평택 미군 기지까지의 행진 투쟁을 진행하는 등의 일정이 채워졌다고 합니다. 중앙통일선봉대는 마지막 날인 14일 노동자 대회와 광복 76주년 조선반도 자주평화 통일을 위한 8.14 평화대행진에 참가한 후 5일간의 활동을 마무리할 것이라고 합니다. 중앙통일선봉대는 물론 각 지역들에서도 지역통일선봉대가 꾸려져 남조선 미국 연합전쟁 연습 중단, 남조선 미국 일본 동맹 반대, 보안법 폐지를 향한 노동자들의 외침을 전 지역으로 확대할 예정인데 각 지역 통일선봉대의 전체 규모는 2,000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남조선 인터넷 신문 민플러스에 의하면 최근 광주진보연대 등 시민단체들이 미국과의 합동군사연습 중단 등을 요구하며 차량 시위와 1인 시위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차량 시위는 차량 50여 대를 이용해 송정리 공군 비행장을 선회한 후 동구 5.18 민주광장까지 이으며 2시간가량 전개됐습니다. 경상남도 지역에서는 국회의원 사무실 앞, 민주당 경상남도당, 국민의힘 경상남도당 등 앞에서 1인 시위가 있었으며 이러한 시위는 진주 지역과 고창군에서도 이어졌습니다. 경기도 지역에서는 온라인 공동행동이 있었으며 평택, 포천, 성남 미군기지 앞에서도 항의 행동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와 그 조선중앙TV로도 방영함으로써 이렇게 많은 한국에 있는 노동자 단체 그리고 사회시민 진보적 단체들이 이렇게 미군 철거를 주장하고 미군 한미 군사연합을 반대하고 이렇게 싸우고 있다는, 투쟁하고 있다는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다는 것. 그런데 실제로 그런 게 있는 모양입니다. 저는 북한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없는 것도 만들어내고 뭐 어느 대학교 교수, 서울대학교 교수가 뭐 김정은을 충성하고 김정은께 뭐 편지를 드리고 뭐 이런 걸 뭐 축하 편지를 보냈다. 이런 것들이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이런 걸 보니까 실제로 한국 내에 우리 뭐 청주 간첩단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한국에서 시민단체들이 반미 운동하고 미군 철수 운동 투쟁하고 이런 것들을 실제로 한국 뉴스를 편집해서 이렇게 보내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시청할 수 있도록 전파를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